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하오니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어놓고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염려, 근심, 걱정, 마음의 미움, 원한, 분노, 섭섭함, 마음을 누르고 있는 트라우마, 상처들은 묶어놓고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상처가 치료받고 회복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로제, 정신질환은 물러가라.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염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